네, 질문 주신 게 이제 피보나치를 위에서 아래로 그리냐, 아래에서 위로 그리냐, 그거를 물어보신 거예요. 즉 예를 들면 하나다. 뭐 이렇게 그리는 게 맞냐, 이렇게 그리는 게 맞냐, 아니면 뭐 이렇게 그리는 게 맞냐를 물어보신 거예요. 질문 내용은. 예, 근데 이제 피보나치는 우리가 두 가지의 어떤 두 가지의 의미로 써요. 두 가지 의미로. 예, 하나는 우리가 retracement라고 하는 이른바 retracement라고 하는 이 되돌림이죠. 즉 되돌림이란 거는 얼마나 움직임 폭을 얼마나 회복했냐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내려간 폭의 몇 프로를 회복했냐. 예, 그럼 원래는 그리는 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죠. 이렇게. 자, 우리가 타겟팅을 할 때 그러면 35,000원에서 21,000원까지 빠진 폭에 현재 뭐 한 38% 현재 되돌렸어. 그죠? 38%면 대충 뭐 26,500원 되네요. 예를 들면 이때는 이제 되돌림의 의미니까 예, 몇 프로 되돌렸냐. 그러니까 38% 되돌렸다라는 우리가 말을 쓸 수 있는 거죠. 뭐 이렇게 그리는 게 맞고. 예, 그 다음에 피보나치는 되돌림만 있는 게 아니고 확장이 또 있어요. 확장은 야, 여기서 이렇게 이만큼 돌파가 되고 추가적으로 얼마를 더 갈 건데 이런 거죠. 예, 이건 이른바 피보나치 익스텐션이라고 하는, 예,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경우는 이렇게 볼 수 있죠. 예를 들면 제가 일봉을 그려볼게. 예를 들면 야, 만약에 요만큼 빠졌는데 여기서 확장으로 얼마나 더 내려갔어? 이런 경우는 예, 이렇게 그릴 수가 있죠. 이렇게 여기서 이만큼 내려갔다가 이만큼 되돌리고 확장으로 얼마를 더 갔느냐. 127% 더 갔네. 예, 이렇게 써먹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피보나치를 되돌림 값을 잡을 거냐, 확장 값을 잡을 거냐에 따라서 그리는 방식이 다른 거죠. 예, 근데 이제 중요한 점은 뭐냐면 피보나치를 별로 사실은 거꾸로 그리나 앞으로 그리나 별로 큰 차이는 없는 이유가, 예를 들면 우리가 요렇게 그렸어요. 예? 원래는 되돌림 그리려면 이렇게 그려야 되죠. 38% 되돌렸어. 그죠? 네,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반대로 그렸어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그렸어. 그래도 피보나치의 속성상 38점, 예를 들면 100에서 38.2를 빼면 얼마예요? 61.8이죠. 예, 그럼 얘와 얘는 겹치는 거야. 50%는 센터고, 예, 또 100에서 23.6을 빼면 얼마예요? 예, 얼마예요? 76.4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얘와 얘는 또 같아. 얘와 얘는 같아. 속성이. 그래서 얘와 얘는 서로 같은 닮은 꼴, 뭐 데칼코마니 같은 닮은 꼴, 얘와 얘는 닮을 꼴. 그러니까 뭐 아래로 그리나 위로 그리나, 예, 추정은 금방 하죠. 예를 들면 지금, 예, 이렇게 그리면 원래는 38%가 아니라 61.8인데, 야, 되돌리면 한 38 온 거야. 왜냐면 61.8에 반대가 38.2니까. 예, 다만 활용법은 설명드린 것처럼 활용법은 되돌림을 잴 때와 확장값을 추정할 때, 확장값을 추정할 때는 이렇게 그려야 되고, 그죠? 얘가 여기서 만약에 더 빠지면 C 얼마까지 간다. 제가 여러분들 코스피 종합지수 예상할 때 확장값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이번에 예를 들면 이번에 하락했을 때, 제가 1910을 예상했잖아요. 그때가 뭐예요? 얘가 여기서 요만큼 내린 폭에 C 얼마까지 내려갈 거냐, 확장값 기준으로. 그런 경우는 대충 그리면 요렇게 그리잖아요. 이렇게 해서 만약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더 훅 빠져버리면 1910까지 빠질 수 있어. 제가 그렇게 예상한 거잖아요. 그런 거고, 또 이번에 2060까지는 때려주기도 와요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렇게 전체를 보고 이 전체 빠진 폭에 23.6%가 딱 오늘 찍은 2060이야. 그래, 그럼 2060까지는 오겠네. 이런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피보나치는 결론적으로 되돌림을 예상을 하는가, 우리가 되돌림을 measurement 측정하는가, 되돌림을 측정하는가, 아니면 확장값, 익스텐션 값을 측정하는 거에 따라서 그리는 방식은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